우리 학교는 제가 사는 지역이 김포잖아요. 김포는 고등학교가 비평준화여서 그러니까 성적별로 애들이 가는 고등학교가 달라. 그래서 그 각 고등학교별로 어떻게든 대학교를 많이 보내야 되는 목표가 딱딱딱딱 있었거든. 그래서 라이벌 고등학교에서 서울대 한 명 보냈다. 그럼 우리도 무조건 서울대를 한 명 보내야 되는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을 따로따로 모아놨어요. 걔네를 밤에 강제로 모아놨어. 걔네만. 나는 그게 물론 거기 해당되진 않았지만. 님이 그거 아세요? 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처음 들어가면 고등학교 쌤들이 기강을 겁나 잡아요, 진짜. 저는 그 1학년 신입생들 강당에 싸그리 몰아넣고
야, 너네 고등학교는 수업 시간이 몇 분인 줄 알아?
50분이요.
고등학교 수업 시간이 50분인 이유가 뭘 것 같아?
너넨 뒤지게 공부만 하라는 거야 이러시는 거야, 남자 학생부 쌤이. 근데 괜히 그 겁줄라고 기강 잡는 게 좀 그렇긴 했어. 어제 제가 밤중에 친구들이랑 빠데를 몇 판 돌렸거든요. 와, 근데 빠데가 세상 쉽더라 진짜. 경쟁하다가 빠데로 넘어가니까요. 내가 무슨 진짜 뭐 챌린저 된 줄 알았어. 4판 했거든요. 파츠가 3개가 떴어요. 뭐야, 1시간 오리사 유저 대 13시간 오리사 유저. 어디다 갖다 붙여. 나 교리사야. 그거 <laughs> 껴주고 잡아주고 막아주고 오리사 잡아주고. 아, 김현교 미친놈. 오빠가 2층 먹어줄게. 응? 캐서디 잡아주고 겐지 살려주고. 아, 오케이. 그렇지. 아, 잘했다. 오리사 궁 빠졌죠? 시프트 최대한 늦게 써주고 캐서디 계속 물어주고 잡아주고 일리아리 물어주고. 아, 밀었죠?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시프트 아껴줬다가 여기서 써 이제. 밀어주고 여기 깨주고 들어가서 어쩌면 좋니, 어쩌면 좋니. 오케이. 얘네 갈렸죠? 이런 것도 때려주고 잡아주고. 절대 2층에서 내려가지 마.
<laughs> 안 되지. 응? 아, 첫판 좋았습니다. 솔저 뭐해? 야! 아, 미치겠네 진짜. 이게 또 사실 이기는 판이었거든. 쟤네 진짜 못하잖아. 밀어줄게. Go go go. 그렇지. 그래, 이거야. 애쉬는 내가 잡을게. 그렇지. 여기 캐서디. Go go go. 그렇지. 오케이. 자리 잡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밀었죠? 자리야도 잡아줍니다. 밀어 밀어 이거. Go go 쫓아가. 아, 까비. 자리야 에너지 좀 떨궈뜨리고. 어, 뭐야? 4명. 아, 미친놈 미친놈. 아, 나 어쩌면 좋냐? 오리살 너무 맛있게 하잖아. Go go go. 오케이, 추월로 잘 뺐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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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케이, go go go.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캐서디 캐서디. 오케이, 나이스. 루시우. 그렇지. 자리 안 빼? 얼씨구? 이놈 봐라. 자리 안 빼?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일단 밥 일로 보내고. 아, 뽕 좋았다. Good. Nice. 잘 막았다. 아!
나도 초월 받을랭! <laughs> 나도 초월 받을랭! 가지고 막턴까지 대제창을 한 번 더 채워보죠. 야, 장난해? 장난해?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윈스턴을 들고 와? 야, 아무리 내가 방벽 업그레이드를 했어도 윈스턴을 가져오냐. 어? 윈스턴을 가져와 왜? 아, 이번엔 또 라인하르트야? 깔고. 오케이. GG. 근데 오리사 그게 뭐예요? 아까 아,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얻어 이거? 그래, 이게 스킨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보다요, 오리 스킨 이런 게 훨씬 더 예쁘지 않나. 아, 파티궁 좋고. 오케이, 비트도 뺐죠? 아, 쏘리. 오, 나이스. 이런 부활 되죠? 오, 좋은데? 다시 이게 야금야금 먹으면 돼요. 이렇게 깔고 또 먹어줘. 야타 잡아주고 다시 깔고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다시 깔고 때려주고 깔고 때려주고. 다 같이? 오케이. 야타 계속 견제해주고 은근슬쩍 계속 밀어주고 깔고 밀어주고 이런 느낌. 여기서 깔고 때려주고. 와, 좋다. 깔고 때려주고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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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고. 아, 김현교 미친놈. 괜찮습니다. 이거 죽어도 돼요. 그래서 궁 많이 빼면 되는 거죠. 난 궁 안 써. 자, come on. 그렇지. 아, 파라 좋다. 그래, 자폭 있잖아. 조심. 그렇지. Nice. GG.
오리사가 밴이라고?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승급전의 시련이라고 생각을 하자. 어? 이건 승급전의 시련이야. 자리 한번 하죠. 아, 제가 자리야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리야 승률, 뭐야, 왜 45%밖에 안 돼. <laughs> 아, 야, 뭐야, 나 자리야 승률 언제 이렇게 떨어졌냐? 나이스! 아, 야, 나 주방이 없었어. 야, 겐지 빼야지, 빼야지. 뭐해? 오, 깜짝아. 자방주방 컨트롤을 계속 좀 잘 해줍시다. 자리야 잡자. 아, 까비. 얘들아, 나 힐 좀, 힐 좀. 나 여기 있어. Thank you. 그렇지! 겐지야! 젠장! 내가 맞을게. 아, 나이스. 일리아리 좋다. 트레이서 계속 봐줍시다. 오케이, thank you. 그렇지. 정크랫 왔나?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 에너지 달달하다, 달달해. <gasps> 어? 힐 받고. 화물, 화물. 그렇지. 하나 봐주죠? 그렇지. 아, 이 맵 리딩 능력을 좀 보세요. 어? 이게 어떻게 플래티넘의 이 맵 리딩이야. 어허. 다 잡아. 트레, 트레. 오, 좋다. 캐서디! 아, 캐서디 주방 주고 싶어. 왜 안 줘도 되는데? 고마워, 고마워. 나이스.
아, 미안하다. 야, 트레. 나이스. 잘했다. 오, 한번 뺐다가. 나이스. 우와! 이거지, 이거지. 아, 나이스. 파인애플 피자. 자리야, 물자. 이런 거 혼자 자. 응. 잡아주고. 나이스. 네, GG. 아, 드디어 왔다. 플래티넘 3. 아, 근데 뭐 조심한다고 해서 돼. 아오.